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두바이 쫀득 쿠키를 먹어볼 건데요. 보시면은 이거는 두바이 초코 모찌인데요. 두바이 쫀득 쿠키 2세대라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오늘 센터 선생님께서 구하기 어려운 이 두바이 쫀득 쿠키 두 개를 저에게 주셔가지고 제가 이 두바이 쫀득 쿠키, 두바이 초코 모찌 먹방을 찍게 됐습니다. 1세대는 마시멜로로 이걸 겉을 이렇게 감쌌는데 이거는 모찌로 해가지고 1세대랑 2세대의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거의 가격은 저는 가격은 그 동네에 있는 센터 동네에 있는 그 이츠라는 가게의 가격을 네이버로 쳐서 봤는데요. 네다섯 개에 10,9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90g 이상이라고 써 있었고요. 제가 두바이 초콜릿도 안 먹어보고 이 두바이 초코 모찌도 안 먹어봤는데 원래는 이걸 먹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너무 칼로리가 없다고 그래서 먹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게 엄청나게 먹으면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고 그래서 살찔까봐 이거는 먹지 않으려고 했는데 마침 오늘 주셔가지고 요즘 트렌드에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한번 찍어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자주 먹는 오렌지 자몽 블랙티인데요. 이거랑 해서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겉에 코코아 분말이 입에 자주 묻는다고 그래서 좀 조심해서 먹으려고 이 장갑을 꼈습니다. 비닐 장갑. 먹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되게 바삭바삭한데요? 이게 카다이프라고 하는데 두바이 면이라고 하는데요. 두바이 면이랑 피스타치오 섞은 거를 안에 넣었는데 저는 그냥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제 입맛에 맞습니다. 이건 좀 불호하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굉장히 맛있는데? 보시면 안에 이런데요. 제가 조명을 살짝 켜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이게 먹으니까 약간 아삭아삭한 식감이 씹힙니다. 이게 카다이프 면 씹는 식감이 있는데요. 이게 과자처럼 바삭바삭합니다. 카다이프 면이. 제가 이거를 검색해 보다가 쿠키는 보통 밀가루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거 밀가루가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쿠키가 아니라고 이렇게 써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두바이에서 유행하는 것 같진 않고 한국에서만 유행하는 그런 우리나라에서 만든 그런 트렌드 문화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쇼츠처럼 찍고 싶어서 이게 영상을 이렇게 잘라야 되기 때문에 잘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요즘 최근 있는 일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최근에 힘들었는데 그래서 약간 심적으로 힘들어서 요즘 GTP를 많이 써서 사주 GPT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요즘 이제 대운이 바뀌는 시기라고 그러면서 예전까지는 약간 희생적으로 살았던 삶이었다면 이제부터는 나 자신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한 해가 된다고 하는데, 휴식하면서 그동안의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센터에서도 쉬라고 해서 올해는 되게 중요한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전파해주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렇게 살고 싶었는데, 남에게 이렇게 베푸는 그런 빛보다는 나 자신 스스로 빛낼 때 더 빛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 자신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전 자몽에이드. <laughs> 저는 쇼츠 형식으로 찍어보고 싶은데요. 예전에 쇼츠를 찍을 때 막 웃으면서 재미있게 했는데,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바이 초코 모찌. 네, 오늘 <clears throat> 센터 선생님 덕분에 이 두바이 초코 모찌를 먹을 수 있었는데요. 굉장히 맛있게 먹어가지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최근 센터를 좀 원망하기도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렇게 저에게 또 잘해주시니까 그 마음이 또 사거리 녹는 것 같습니다. 제가 힘든 거 역시 너무 일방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 미움보다는 사랑하는 마음을 더 가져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최근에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몸이 힘들다 보니까 생각이 좀 일방적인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다 보면 이렇게 서로 미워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는데, 미워하기보다는 서로 이해하고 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두바이 초코 모찌를 먹어봤는데요. 겉에 모찌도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코코아 분말 그리고 카다이프, 피스타치오 이 조합이 잘 돼가지고 바삭바삭하고 달콤한 그런 시간이었는데요. 제가 평소 초콜릿 좋아하고 피스타치오도 좋아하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요. 이 오렌지 자몽 블랙티랑 먹어서 맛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사람은 마음에 따라 그 표정이나 생각, 행동이 달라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힘든 순간이 있었는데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가짐을 가지니까 얼굴도 좋아지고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이 있도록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대하겠고요. 올해는 쉬면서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릴 건데 여러분들에게 좋은 마음으로서 행복한 표정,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유행하는 그런 과자나 음료, 음식 같은 게 있다면 또 이렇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맛있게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재밌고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